안녕하세요. 김알파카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공방을 창업한 다음 수익을 창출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그러면서 네이버 블로그에 대한 언급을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블로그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블로그 누가 해, 요즘 트렌드 안 맞게. 그런데 아니에요. 아닌 이유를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저처럼 공방을 창업하시거나 1인 기업, 소상공인, 아티스트, 작가, 그리고 프리랜서 이런 분들은 네이버 블로그를 하셔야 합니다. 제가 그 이유를 설명드릴 건데요. 일단 2018년도에 강차분 PD라는 분의 유튜브 채널에서 어떤 한 영상이 굉장히 핫했어요. 당장 네이버 블로그 때려치고 유튜브를 해야 된다, 이런 영상이었는데 그 내용은 구구절절이 맞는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네이버는 유저를 착취해왔어요. 블로그, 카페, 지식인들, 그건 이제 유저가 만든 컨텐츠거든요. 근데 그 컨텐츠를 통해서 네이버는 요걸 빨아먹는데 대신 분배에는 굉장히 인색했어요. 그래서 블로거지가 탄생하게 된 거죠. 근데요, 전업 블로거로서 네이버 블로그를 하는 거는 굉장히 어리석은 거죠. 어리석은데 하지만 꼭 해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사람들인데, 일단 공방, 자수라든지 마크라메, 가죽 주얼리 공방, 이런 기타 등등 이런 것을 하는 사람들, 그리고 인터넷 쇼핑몰 하시는 분들, 특히나 스마트 스토어 하시는 분들은 블로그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티스트 있죠. 일러스트레이터라든지 글 쓰는 작가라든지, 그리고 각종 강사분들, 스피치나 이런저런 거 가르쳐 주시는 강사분들도 그렇고요. 직장인들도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이거나 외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블로그 하면 좋아요. 그리고 주부님들은 이제 시간을 내서 직장에 다닐 수는 없지만 그래도 소일거리, 부업으로 뭔가를 하기를 원하시죠. 그리고 심지어 유튜브를 하시려는 분들까지 네이버 블로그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왜 블로그를 해야 되냐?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세상에는요, 인터넷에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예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아요. 인터넷에 검색해서 나와야지 존재하는 것이에요. 만약에 내가 가게를 했다고 쳐봐요. 근데 찌라시 100날 돌리면 뭐예요? 아니, 찌라시 돌리는 것도 중요하다. 중요한데 찌라시만 100날 돌려봤자 검색해서 안 나오는 곳은 존재하지 않은 곳입니다. 그리고 홍보의 시작과 끝이 블로그라고 할 수 있어요. 공방을 하든 사업을 하든. 그리고 블로그를 바탕으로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채널도 운영할 수 있어요.
그리고 비용이 가장 저렴합니다. 뭐 인스타그램이 뭐 싸다면 쌀 수도 있겠지만 유튜브에 비해서는 굉장히 품이 적게 들고 필요한 장비도 적어요. 그냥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일단 공방을 하신다고 했을 때 또는 하시려는 분들 잘 들어주세요. 수업 공고라든지 커리큘럼 소개, 뭐 제품 판매 이런 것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블로그를 안 하면 이제 장사를 안 하겠다는 뜻이지. 장사 뭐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꼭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는 갬성이라서 인스타그램만 해야 돼. 이거는 무슨 지랄하지 마십시오. 인스타그램이 인스타그램일 뿐이고 여전히 블로그를 통해서 정보를 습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 그리고 나는 인터넷 쇼핑몰 하는데 뭐 블로그를 왜 해? 이러는데 스마트 스토어 하시는 분들요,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자기 쇼핑몰에 링크를 넣어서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하죠. 그러면 나중에 저희 블로그 링크를 통해서 판매가 발생하잖아요. 그럼 거기에는 수수료를 깎아줘요. 그러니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수수료를 깎아줍니다. 자기가 홍보하면 그 홍보비만큼 빼주는 거예요. 현찰로 딱딱 이렇게 오니까 좀 느낌이 오시죠? 다시 설명드릴게요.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으로 뭐뭐뭐뭐뭐 뭐뭐 해가지고 제품이 나와. 그거를 선택해서 하면은 수수료가 더 나가거든요. 근데 내가 블로그에다가 내가 판매하는 물건에 링크를 넣어놨어요. 넣어놔가지고 소비자분께서 그 링크를 통해서 타고 와서 결제를 했어. 그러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수수료 중 일부, 그러니까 2% 정도가 매출 연동 수수료라고 붙거든요. 그게 안 붙어요. 그러니까 이용하는 수수료 한 5에서 6%라고 봤을 때 거기서 2%를 빼주는 거야. 거의 뭐 절반이라고 생각하면 좋죠. 그럼 얼마나 개이득이에요. 수수료 안 내고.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보던 중에 빨간 고래라는 일러스트레이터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런 분들에게 블로그는 굉장히 직관적이고 잘 정리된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블로그에 이제 작업물을 올렸어요. 올렸는데 그 클라이언트께서 보시고 검색해서 보시고 왜 괜찮은데? 그러면 이제 외주를 주는 거야. 일을 따오게 되는 거지. 그리고 또 이 작업물을 완성해가지고 또 올려. 아, 어느 업체와 작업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그걸 본 다른 업체가 또 연락을 하는 거지. 그렇게 돈을 버는 거야. 아티스트 휠 내다가는요, 월세 못 내요. 내 작품 봐주세요. 저에게 일을 주세요. 이렇게 막 앙앙 거려야지 월세를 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말이죠. 제가 방금 언급했었던 이런 직종들, 뭐 공방이라든지 이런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아티스트라든지 이런 분들 블로그는요, 남들한테 돈 주고 쓰래도 못 써요. 본인밖에 못 써요. 그리고 이렇게 포스팅함으로써 점점 신뢰를 쌓아가면서 내 팬도 늘리고 그럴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직장인 주부분들, 이분들 뭐 창업이나 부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꽤 계시죠. 블로그를 그래서 미리 키워놔야 돼. 블로그 솔직히 말씀드려서 키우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시간이 걸리고 공을 좀 들여야 돼요. 그래서 미리미리 해놔야 돼요. 근데 말이야, 내가 아직 창업을 할 정도의 실력은 못 돼. 그러면은 내가 창업을 위해서 이렇게 조금 조금 단계별로 노력을 하는 게 있잖아요. 그거를 블로그에 적는 거야. 지금 못하지만 적어가면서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 잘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성장 일기를 쓰듯이 블로그에다 이제 글을 쓰잖아요. 그럼 운이 좋을 경우에는 출판사에서 출판 제의가 오기도 합니다. 그럼 작가가 되는 거야. 나는 직장인이자 엄마이자 작가가 되는 거지. 이거 진짜 제가 거짓말 하는 거 아니고 이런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요, 또 이제 네이버 블로그로 돈을 버는 방법, 요거는 제일 깔끔한 건데 네이버 애드포스트라고 있어요. 여기에 대한 내용은 제가 블로그에다 자세히 적었거든요. 제가 이 동영상 설명에다가 제가 쓴 블로그 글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애드포스트가 뭐냐면 블로그 글 검색해서 보면은 거기 중간하고 하단에 광고가 붙어요. 이 광고를 뭐 누군가가 클릭하겠죠. 그러면 이제 그 광고비가 나간단 말이죠. 그러면은 네이버랑 나랑 이제 뿜빠이를 하는 거야. 옛날에도 네이버 애드포스트가 있었습니다. 근데 엄청 짰어요. 막 한 달에 막 몇천 원? 뭐 10,000원, 20,000원? 막 이 정도 수준으로 너무 짰어요. 그게 네이버의 횡포인가? 아무튼 그렇게 수익 분배가 형편없으니까 자꾸 블로거들이 뭐 블로거지다, 뭐 맨날 협찬 받아가지고 뭐 하고 가짜로 뭐 후기 쓰고 이런 사례들이 생기는 게 어떻게 보면 네이버 때문이에요. 최근에 좀 바뀌었어요. 네이버가 이제 위기의식을 느꼈는지 점점 사람들이 유튜브로 몰려가고 또 수익형 블로그는 티스토리 같은 걸 하시기 때문에 조금 위기감을 느꼈는지 요 돈을 좀 더 쳐줍니다. 단가가 올라갔어요. 그거는 제 블로그를 보시면 아실 거고, 블로그 열심히 해가지고 이웃 많아지고 아니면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많다든지 저처럼 유튜버로서 구독자가 많다든지 이러면은 네이버 인플루언서라는 게 있어요. 네이버 인플루언서가 되면은 이제 프리미엄 광고를 붙일 수가 있거든요. 그것도 약간 조건이 있긴 한데 그 조건을 다 충족을 하면은 광고가 더 많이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월급이 들어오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좀 약간 좀 자존심을 내려놔야 되는 건 이제 체험단 같은 거. 솔직히 체험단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돈 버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살림살이 그런 거 장만하시고 외식하시고 화장품 뭐 하시고 그러는데, 저는 솔직히 제가 관심 있는 분야만, 제가 체험단은 거의 안 하거든요. 체험단 안 해도 그냥 협찬이나 뭐 책 같은 거 대부분은 다 제가 쌩까고 제가 딱 필요한 것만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체험단 활동을 해서 어느 수익보다 제가 자영업으로 그냥 노력해서 버는 게 더 이제 수익이 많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걸로도 뭐 짭짤히 버실 수도 있고요. 네이버 뭐 체험단이라든지 뭐 애드포스트 이런 것만 하셔가지고 월에 한 300 가까이 버시는 분들도 좀 계시더라고요. 근데 많진 않아요. 솔직히 이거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사업을 할 사람만 네이버 블로그를 하란 얘기지. 그리고 이쯤 되면 야, 블로그 어떻게 쓰는지 좀 알려주지 그래 뭐 하시겠는데, 그건 다른 영상을 좀 준비하려고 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는 설명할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고요. 이게 좀 조회수가 안 나오면 나도 모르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 누가 요즘에 블로그 하냐? 유튜브 하지. 근데 유튜브를 할 사람도 네이버 블로그를 해야 돼요. 왜냐? 유튜브 채널이 성장하려면 떡상이 필수예요. 이 알 수 없는 알고리즘에 의해서 갑자기 영상이 빵 터져야지 이제 성장을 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유튜브는 운이 너무 좌우하는 면이 많습니다. 막 세복 있는 애들은 뭐 이상한 영상 하나 올려도 막 터지거든요. 오히려 너무 공들이고 그런 영상이 안 터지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 떡상이란 게 아무나 오는 게 아니에요. 이게 복권 같은 거라서 내가 떡상을 만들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내 블로그, 관리된 블로그를 말하는 거예요. 검색해도 잘 나오는 블로그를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제 유튜브 채널을 홍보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검색을 하다가 제 블로그 글을 볼 거 아니에요. 블로그 글 안에 보이는 유튜브 영상 뭐 링크를 보시고, 아, 좀 재밌다 생각하시면은 뭐 채널 구독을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계속 이제 내가 셀프로 떡상을 만드는 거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채널은 떡상이 없어요. 조회수가 4천 넘게 나오는 것도 있지만 그거 다 네이버 블로그랑 연결돼서 그렇게 좀 다 조회수가 나오는 거거든요. 떡상을 안 시켜주면 내가 하는 수밖에 없지. 아무튼 제가 오늘은 러프하게 이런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든지 프리랜서 뭐 이런 분들이 왜 네이버 블로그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린 거고, 솔직히 제가 좀 반성을 하고 있어요. 제가 네이버 블로그 한 지 8년, 9년 이렇게 꽤 오랜 시간 됐는데 뭐 하루에 뭐 만 몇 명씩 와 보기도 하고 저품질도 맞아보고 뭐 네이버 메인에도 몇 번씩 오르고 뭐 그래봤지만 요즘 너무 등한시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열심히 해야지 뭐. 이 채널도 솔직히 제가 회의감을 계속 느끼거든요. 아, 이거 누가 보냐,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냐 하는데 이게 또 이게 조금 조금씩 성장을 하니까 이거 못 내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할 거면 제대로 바짝 해야 되는 거고, 여전히 존버 정신이 중요하다. 꾸준하게 존버하는 것이 중요하다. 존버가 답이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